바로 <clears throat> 네, 호박준서 아까 전에 좀 전에 방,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, 네, 지금 배터리 때문에 꺼졌어요. 그래가지고 네, 오늘은 어떻게 할지 생각 좀 하고 내일 다섯 시에 방송을 또 하니까 기대해주세요. 혹시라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안 하면 그 댓글로, 아, 제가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까먹으면 데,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 댓글은 매, 계속 계속 확인을 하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할지 댓글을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아까 희정님을 들어왔었는데, 네, 꺼져가지고, 게임, 그, 이게 완전히 꺼져가지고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, 그래서 호박준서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네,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